칠월 십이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 조급한 판단이 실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느긋하게 하루를 보내세요. 소띠 사람을 통해 기회가 들어옵니다. 인맥이 곧 행운입니다. 호랑이띠 문서운 계약운이 좋습니다. 중요한 결정은 오늘 해도 좋습니다. 토끼띠 현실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 무리하면 손해봅니다. 용띠 추진운이 강합니다. 목표를 향해 적극적으로 달려보십시오. 뱀띠 지나친 간섭은 오해를 부릅니다. 침묵이 금입니다. 말띠 인기와 주목을 받는 날입니다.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돋보입니다. 양띠 바쁜 하루지만 건강을 꼭 챙기세요. 원숭이띠 인내가 필요한 달입니다. 성급함을 참으세요. 닭띠 말조심, 실언이 구설을 부를 수 있습니다. 개띠 뜻밖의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 카드 사용 자제하십시오. 돼지띠 정리 정돈에 좋은 날입니다. 주변을 정돈하면 마음도 정리됩니다.